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Yes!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이 그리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아는 동생이 한국에서 45,000원에 구입을 해왔고요. 기본 가격이 38,000원인데 이것저것 좀 필요한 것들 담아가지고 45,000원에 직구했습니다. 직구. 구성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그리들하고 손잡이, 나무 손잡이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닦는 솔, 그 다음에 고기 집게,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집게, 그 다음에 가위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품 받아왔어요. 이게 사이즈가 제일 큰 거고요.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코팅도 잘 돼 있고, 이게 좀 깊어가지고 안에 고기 구워 먹고 이제 그 라면이나 전골 같은 거 부대찌개 끓여 먹기엔 딱 좋을 것 같아요. 캠핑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되게 안정적이네요. 제가 차돌구이를 맛있게 한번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 오늘 낚시 온 건 아니고요. 그냥 밖에서 날씨 좋아져가지고 고기 좀 구워 먹으려고. 요게 하나로 하면은 한 13,000원 정도 했는데 차돌박이에요. 예, 생차돌. 그저께 마트 가서 이제 좀 둘러보다가, 아, 이게 원래는 빵 하나 사러 갔는데 이게 딱 눈에 띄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잘 됐다. 어차피 뭐 피크닉 겸 밖에서 고기 한번 구워 먹자. 그리들도 있고 해서 이 차돌을 준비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게 한 1kg, 예, 1kg 좀 넘어요. 요거 좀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오, 진짜 고기 좋다. 일단 이렇게 작업을 하고, 요 짜투리는 이따가 짬뽕에다가 같이 넣어서 한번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고기 너무 좋다. 설레요.
<laughs> 그 얇게 자른 한국 차돌박이 그,
<laughs> 한번. 그렇지. 근데 이게 차돌이 너무 얇으면 못 써. 고기가 얇으면 못 써.
음.
그래서 살짝 한 0.5mm 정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산마늘에다가 한번 대파김치도 가져왔으니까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먹을 준비는 다 됐어요. 어우, 설레요.
예열이 잘 됐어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돌을 줌인.
Zoom in, zoom out, okay.
오,
소리가 그냥
너무 예쁘다. <laughs>
아름답다. 아유, 낚시는 무슨 고기나 먹고 가자.
거기.
이야, 딱 이것만.
오,
차돌입니다, 차돌. 아, 소금 좀 뿌릴까?
네. <laughs> 반도,
오케이. 와, 영롱합니다.
참마늘,
어허. 와, 지글지글.
노릇노릇.
노릇노릇. 차돌이 살짝 두꺼우면 더 맛있어. 좀 질긴 부위라서 일부러 얇게 썼는데 생차돌이라서. 자, 일단은 한번 본연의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소금만 살짝 찍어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대파김치. 야, 너무 맛있다.
우와.
살짝 질긴 게 아니라 씹는 맛이 있어요. 아, 시골 밥상. 이번에는 아우, 잘 익었다. 이거 산마늘이거든요. 우리 지난달에 딴 산마늘. 산마늘,
하나 올리고
대파,
하나 더 놔.
기력 보충을 위해서 부추.
하나 더 올리고.
딱 요렇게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야채를 고기에 싸서. 자,
더 맛있어요?
처음에 딱 이 고기가 기름이 딱 터지면서 이 안에 새콤한 이 대파 뭐 산마늘 이 향이 딱 올라오는 게, 이거랑 먹으면 느끼하지 않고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채도 좀 먹어야겠죠? 이번엔 쌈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쌈장을 듬뿍 찍어서요. 쌈장 찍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또 소고기 와사비가 잘 어울리잖아요, 그죠? 소금 조금만. 이렇게 해서 야, 이대로 또. 자, 아, 뜨거워.
이거 작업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꼭 해드셔 보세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대파김치에다가 먹는 거? 어떻게 먹어도 잘 어울려. 그냥 먹다가 조금 느끼하면은 김치 먹고, 좀 건강을 생각해서라면 이제 쌈 먹고, 어떻게 해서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 낚시 생각을 잠깐 잊고 일단 먹는데 바쁩니다, 다들. <laughs> 여기가 다 좋은데 조금 밑걸림이 심해서 일단은 밥을 후딱 먹고 조금 다른 데로 장소를 옮겨볼까 해요. 밥 먹고 있는데 얘가 저희 앞을 지나갔어요. 예, 그래서 다시 놔주려고요. 자,
잘 가렴. 오, 빨라.
빨리 가, 잘 가네.
귀여워. 잘 가.
바이바이.
이게 코팅이 잘 돼서 안 눌러붙어요. 고기를 지금 한참 구워 먹었거든요. 아까 걸 다 거의 다 구워 먹었는데 그냥 키친타올로 이렇게 쑥쑥 하면요, 코팅이 잘 돼 있네요.
음.
좋네요. 가볍게 배는 채웠고, 요 이제 차돌 남은 거 짬뽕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지 왔으니까. 남은 차돌 듬뿍 넣고 라면을 끓여 먹고 이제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차돌이 얼추 익었어요. 이제 물을 붓고 라면 한 두 개만. 와, 조금만 더. 스탑. Good, 좋아. 자, 일반 라면보다는 짬뽕 라면 얼큰하니 짬뽕에 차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개만 끓여서 먹겠습니다. 이것도 면부터 넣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 있을까?
<laughs> 원래 뭐 붙여놔요?
물부터.
하지마 이 개!
나는 스프부터 넣어.
아,
이걸 반을 빻아야겠다. 오케이.
Say stop.
어허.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스탑. 아까 이게 많이 줄어버렸네. 밖에서 저기 하니까 보니까.
어.
고기에도 이렇게 모양만 내는 거예요. 야채를 먹어야 되니까. 이모 여기 <laughs> 3인분 같은 2인분이요. 그래서 야채로 이제 하고 이제 파도 이렇게 싹 뿌려주면은 뭐 좀 식당 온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또 후식으로 한번 배는 채워야 되니까 다 때려. 비민상궁이 맛을 보겠습니다. 이거 오늘 차돌 두 점 올릴게요. 두 점에다가 대파김치. 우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고기가 들어가야 돼, 라면에. 너무 맛있어.
달라요?
이래서 사람들이 차돌을 이렇게 끓여 먹는구나, 라면에. 전혀 아깝지가 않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라면은 밖에 나가서 먹어야, 이렇게 먹어봐요.
밖에.
날씨 좋고 테이블 있는 데서 이렇게 싸가지고 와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라면 먹고 얼마나 좋아요. 예. 낚시 방송이 아닌 오늘은 먹방을 한번 찍어봤어요. 낚시는 이따가 시간 되면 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굴러라 백곰이었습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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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 속도가 되게 좋은데요?
또 후식을 먹어볼까? 어우, 좋아.